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니지w 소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박한수입니다. 자, 오늘 어, Director's Talk 쓰리가 대만에서 진행이 됐죠. 야, 그래서 많은 것들이 지금 나온다고 예고가 되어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 오늘 공개된 리니지 W만의 신규 클래스 바로 수라입니다. 자, 오늘 어, 이 수라를 공개했는데 어, 생각보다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일단 무기가 그 우리나라 약간 고유의 도 같은 느낌인데 무기부터 좀 멋이 있고, 그리고 로어 같은 원거리 턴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 수라에 대한 지금 이 Director's Talk가 끝나고 나서 이 홈페이지에 이 정보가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그니처 클래스 수라가 나왔고요. 죽음을 베기 위해 스스로를 벼리는 자, 이계의 마족 죽음에게 아버지를 잃고 죽음의 검으로 복수를 꿈꾸는 자, 복수를 위해 도전한 상아탑에서 죽음에게 사로잡혀 반인 반마로 변이하지만 아버지의 소태도를 발견하고 죽음의 지배에서 해방, 마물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야, 소태도가, 이 소태도라는 게 약간 그 무협 개념이거든요. 제가 옛날에 파천일검이라는 약간 리니지, 리니지 like 게임을 했었는데 거기에 이제 소태도가 나와요. 그, 그 무협 게임이었거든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무협의 무사 같은 캐릭터가 이제 이 판타지 세계로 들어온 그런 느낌이네요. 약간 어떻게 보면 묵향 같은 느낌이랄까요? 왜 묵향이 처음에 그 무협 세계에서 이 판타지 세계로 날아가잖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이고. 자, 트레일러 영상 한번 볼게요.
눈에는 눈,
음.
피에는 피. 아수라 장으로의 초대. 리니지w First Signature Class 수라.
아, 이게 제가 저는 이 리니지w 팝업 스토어도 가보지 않았습니까? 이게 얘네가 참 영상 이런 거 만드는 거 잘해요. 참 이게 멋있게, 어, 멋있잖아. 보니까 벌써 하고 싶지 않나요? 자, 보시면은 전용 무기가 일단, 자, 태도랑 비수가 있습니다. 이게 비수는 원래 그 작은 칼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손에는 태도를 들고 한 손에는 비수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썰고 가까이 오는 놈들은 이렇게 찌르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이죠, 지금. 약간 지금 그런 느낌이잖아. 태, 이게 도는 main, main deal 하는 거고, 이 비수는 약간 이렇게 작은 단검 같은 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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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양칼인데 쌍칼이 둘 다 긴 게 아니고 하나는 짧은 검을 쓰는 느낌. 어, 이게 좀 더 짧은 검을 쓴다는 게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단 이 태도도 도도 좀 멋있습니다. 보면은. 자, 이게 현령의 태도. 이야, 간지가 나죠 벌써. 그 다음에 비수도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둘 다 무기인 건가요? 둘 다 무기인 건가? 하나는 단검이고 하나는 장검이고 이런 건가요? 야, 어떻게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 자, 스펠 보시면, 자, Guillotine Abyss인데요. 먼저 원거리 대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일정 확률로 대상을 기절 상태로 만듭니다. 자신의 낙인 단계가 높을수록 효과가 증가한다는데 보시죠.
와, 잠깐만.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칼 이렇게 발도하듯이 이렇게 쓰네. 와, 개멋있는데요? 아, 비수는 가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이거, 이거, 잠깐만. 이게 검을 이렇게 뽑네. 어, 뭐, 이거, 이거 막, 막 발도하듯이 막 손, 손이 보이지도 않아. 와, 멋있는데? 아, 잠깐만. 야, 너무 멋있는데요? 아니, 멋있는데? 잠깐만. 자, 소울, 그 다음 소울리프입니다. 자, 일반 공격 성공 시 일정 확률로 대상의 영혼을 획득하여 소울 쉴드를 채웁니다. 자, 소울 쉴드는 자신이 받은 피해량을 상쇄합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했던 그 롤에서 나오는 야스오 약간 그 패시브 스킬 같은 거. 공격을 성공하면 일정 확률로 소울 쉴드가 찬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보호막이 찬다는 거잖아. 따로 이펙트가 나오진 않네요. 처음에 이, 이 요게 이펙트인가 봐요. 처음에 요게 턱 나오는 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다 떠나서 이 검을, 이 검을 발도하는 자세가 너무 멋있다 이게. 어? 이게 이렇게 그 막 왜 우리 무협 만화 같은 거 보면 칼 이렇게 나오는지도 모르고 슉 하는데 막 대나무 베어져 있고 사람 베어져 있잖아요. 야, 약간 그런 느낌이네. 그 다음 스티그마인데요. 자, 일반 공격 성공 시 일정 확률로 스티그마가 발동됩니다. 스티그마 발동 시 시전자 자신은 낙인 상태가 되고 피해를 입은 대상은 추가 데미지와 함께 지속 피해를 입는 상처 상태가 됩니다. 점화가 들어간다는 거네, 그러니까. 야, 지금 보면 무슨 용 같은 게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아, 맨 처음에 이거 칼 넣는 이게 뭐 그 이펙트인가? 근데 칼 지금 기본 공격 자세는 다 이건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 이렇게. 근데 저 계속 보면 허리 아플 것 같기도 하고, 어? 약간 허리 아픈 자세로 칼 <laughs> 휘두르지 않아요? 자, 그래서 클래스 체인지, 수라 클래스에 맞게, 어, 아이템을 바뀌어, 바꿔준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어, 근데 수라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어, 수라, 저는, 어, 매력적, 나, 저는 제가 군주 아니었으면 바꿨을 것 같아. 저는 제가 군주 아니었으면, 저는 군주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안 바꾸는데, 제가 군주가 아니었으면 바꿨을 것 같습니다. 와, 좋은데요, 수라? 멋있는데? 자, 요것도 이제 업데이트가 됐네요. 자, 오렌 지역도 한번 같이 봐볼까요? 수라랑 같이. 자, 오렌 지역 보시면은, 자, 마요 설벽이라고 해서 이렇게 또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자, 샤넬 설벽, 다 설벽이네요. 여기가 샤벨 타이거가 나오는 곳이라고 했죠.
영혼결정 길로틴, 이게 뭘까? 이게, 이게 지금 그 새로 나오는 수라는 요 결정으로 스킬을 배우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딱 보니까. 그죠? 아까 길로틴이 스킬에 있었잖아. 그죠? 길로틴이 스킬에 있지 않았나요? 맞네, 맞네. 이게 여기 샤벨 설백에서 나온다는 거네. 아, 블로우 어택 하나 배운 기사 바꿀 예정이라고. 저는 무조건 바꾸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처음에 나오면 무조건 사기예요, 이게. 예, 처음에 나오면 무조건 사기이기 때문에. 와, 얼음호수는 근데 이거 레벨 낮다고 이거 주는 템 이거 너무 싸구려 주는데 이거 맞냐? 자, 그 다음 엘모 격전지까지. 야, 지휘관의 투구라는 템이 새로 나오네. 요거는 딱 보니까 수라 거네요. 그리고 신규 보스. 자, 광풍의 샤스키랑 큰 발의 마요라는 친구 두 마리가 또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월드 던전 상아탑인데, 자, 신규 월드 던전 야희 진영에서는, 상아탑 야희 진영에서는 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나오고요. 야, 타락이랑 죽음인데, 야, 타락은 되게 무섭게 생겼다. 그 다음 발록 진영에서는 또 데몬과 함께 요런 것들. 요 데몬이 뭐 굉장히 그 리니지 피니지 시절에 유명한, 오, 나왔다! 여러분! 영웅 발사체 완드 나왔습니다. 아니, 영웅 발사체 완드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영웅 발사체 완드가 드디어 나오네요, 여러분들. 아니, 영웅 발사체 완드는 왜 안 나오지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야, 나오네요, 나오네요. 상아탑에서 나오네. 그래, 나와, 진작 나왔어야 돼. 자, 혹한의 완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이제 신화 카드가 나온다 그러죠. 신화변신. 아, 근데 군주는 좀 별로 뭐 없는 것 같아. 이게 지금 기사죠? 이거 마법사고. 다엘이고. 어, 다엘은 멋있는데? 와, 수라 개간지. 아니, 아니, 군주가 제일 못생겼는데요? 아니, 지금 수라랑 보니까 다엘이 멋있네. 신화변신은. 아니, 군주는 개 못생겼는데 이거 맞아? 야, 신화변신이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업데이트는 네, 월드공성전 기란성 예정돼 있고, 드디어 네, 집행검 라스타바드가 나온다고 하죠. 집행검을 주는 보스. 그 다음에 잊혀진 섬 나온다고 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수라랑 새로 나온 신규 클래스 수라랑, 수라랑 더불어서 자, 오렌지역, 상아탑, 어, 신화 변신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 수라 클래스 기대되네요. 수라 클래스 어, 어떻게 나올지. 자, 어, 한번 또 이제 나오면은 제가 바로 또 요 수라 클래스 어떤지, 사냥 속도는 어떤지, 또 이 피브이피에서 딜은 어떤지 제가 바로 영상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